여러분, 트로트 가수 중 누가 가장 똑똑할까요? 노래만 잘한다고 다가 아닙니다. IQ, 전략, 응용력, 그리고 브랜드화 능력까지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 트로트 남자 가수 12명을 지능 순위로 분석해 봅니다. 방송 실측부터 업계 추정까지 IQ 수치와 실제 능력, 그 간극을 파헤쳐 봅니다. 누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진짜 지적 예술가일까요? 시작합니다. 위치 12 김희재. 트로트계에서 가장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성장해온 인물, 그가 바로 김희재입니다. IQ 1대 뽕숭가 학당에서 실측된 수치로 평균을 확실히 웃돕니다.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그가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전달하느냐입니다. 김희재의 지능은 언어 중심의 감각에서 빛을 발합니다. 그는 가사의 흐름, 문장의 뉘앙스, 그리고 감정의 진폭을 아주 섬세하게 조율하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감성 표현이 아니라 청중과의 심리적 공진화를 만들어내는 소통형 지능이라 할 수 있죠. 그의 퍼포먼스는 늘 깔끔하고 계산되어 있지만 동시에 진심이 묻어나는 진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자작곡은 많지 않고 창작 활동도 본격적이지 않지만 그의 언어적 민감성과 무대 장악력은 향후 작사가나 크리에이터로의 확장 가능성을 예고합니다. 지금은 정제된 표현력에 집중하고 있지만 그 안에 감춰진 전략성과 실행력이 발현되었을 때 김희재는 완전히 다른 레벨의 아티스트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진짜 지능은 시간이 말해줄 것입니다. 위치들 홍경민, 한때 방송가를 떠들썩하게 했던 IQ 148 주장. 바로 가수 홍경민입니다. 공식적으로 실측된 수치는 없지만 다양한 방송과 인터뷰를 통해 본인의 지능에 대한 자신감을 표출해 왔습니다. 똑똑한 이미지, 예능 속 언변, 빠른 판단력까지 그는 분명 뇌생남 캐릭터를 대중에게 강하게 각인시킨 인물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이미지가 실질적인 성과로 연결되었는가에 대해선 생각해볼 여지가 많습니다. 음악 활동은 물론 예능에서도 전면적 브랜딩은 이루어졌지만 그 후속타는 다소 약했고 음악적 결과물로서의 임팩트는 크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홍경민의 진짜 지능은 무엇일까요? 그는 브랜드 설계와 캐릭터 구축에는 탁월한 전략성을 보였지만 그걸 지속 가능한 체계로 발전시키는 운영형 지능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그는 지능의 절반을 실현한 사람입니다. 이미지를 만들고 대중의 인식을 얻었지만 그 다음 단계인 콘텐츠로의 연결은 여전히 과제로 남아있죠. IQ가 높다고 해서 반드시 긴 성과를 내는 것은 아니라는 점, 그가 우리에게 보여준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브랜드를 넘어서 이제는 지속 가능한 영향력을 기대해 봅니다.
위치 10 박현빈. 그는 늘 당당하고 유쾌하게 무대에 섭니다. 하지만 그 안에 숨겨진 지능의 설계는 생각보다 깊습니다. 트로트 가수 박현빈, IQ는 110에서 115 사이로 추정됩니다. 음악적 사고와 감각이 모두 융합된 전통 기술형 지능을 가진 인물입니다. 그의 전공은 성악, 추계예술대학교에서 클래식의 근본을 다진 후 대중가요로 완벽하게 전환한 보기 드문 사례입니다. 성악 발성을 기반으로 트로트를 소화한다는 건 그저 노래를 잘 부른다는 차원을 넘는 일입니다. 기술적 통제, 음역 조절, 감정 표현 모두에서 극도로 정제된 판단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예능감이나 유쾌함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성악적 깊이를 이식했고 그 결과 샤방샤방, 곤드레 만드레 같은 곡들이 더욱 강력한 몰입을 자아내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의 무대는 언제나 정확한 계산과 응용력 위에 서 있습니다. 고정된 콘셉트를 벗어나지 않되 늘 신선하게 다가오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결국 박현빈의 지능은 기술을 무기로 삼는 지능, 즉 전통과 현대를 연결하는 실전형 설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것은 화려함이 아니라 묵묵한 지능의 축적입니다. 위치 처부, 김종민, IQ 108에서 102 사이로 추정되는 김종민, 그 수치는 아주 놀랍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건 그의 지능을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방송을 통해 보여주는 그의 모습은 늘 친근하고 어리숙하죠. 하지만 그 이미지 뒤에는 놀라울 만큼 정교하게 설계된 브랜딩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김종민은 예능계에서 헤어당 캐릭터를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든 대표적 인물입니다. 무려 20년 가까이 캐릭터의 변화 없이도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유일한 예능인 중 한 명입니다. 이건 단순한 운이나 인간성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는 자기 캐릭터의 지능적 유지 전략을 갖고 있었고 그걸 매 순간 유지해낸 정밀한 판단과 통제력이 있었습니다. 또한 언론학 석사과정까지 수료한 이력은 그의 메타적 사고, 즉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을 이해하는 능력을 잘 보여줍니다. 어쩌면 김종민의 진짜 지능은 IQ 수치가 아니라 그 지능을 어떻게 포장하고 지속할지를 아는 메타지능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그를 가볍게 보지만 그가 걸어온 시간과 캐릭터 유지의 일관성은 아주 무겁고 깊은 계산 위에 있습니다. 가벼운 말투 속에 숨어있는 무거운 전략, 그게 바로 김종민입니다. 위치 8, 진성. 진성은 단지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스스로의 인생을 음악으로 재구성하는 이야기꾼입니다. IQ는 115에서 120 사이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그 수치보다 더 강력한 건 그가 지닌 삶의 서사를 지능구로 전환하는 능력입니다. 그는 초등학교 졸업이라는 최종 학력의 한계를 감성적 통찰력과 창작의 힘으로 극복해냈습니다. 안동역에서 보릿고개 등 그의 대표곡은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기억과 감정을 건드리는 정서적 알고리즘에 가깝습니다. 이는 누군가가 써준 가사에 멜로디를 얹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을 논리화하고 감성으로 구현하는 능력에서 나옵니다. 그는 감성형 지능과 응용력 모두에서 매우 탁월한 균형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방송을 통해 드러난 모습에서도 그는 결코 단순하거나 감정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항상 절제되어 있으며 자신의 이미지를 철저히 관리하고 있죠. 진성은 말없이 생각하고 생각을 노래로 바꾸는 사람입니다. 그가 가진 지능은 시험 점수로 정의할 수 없습니다. 고통을 예술로 전환해내는 고차원적 능력, 그게 바로 진성이라는 이름의 진짜 가치입니다. 위치치들 김호중. 김호중 성악에서 트로트로의 전환이라는 쉽지 않은 선택. 하지만 그 선택 안엔 단순한 전환이 아닌 전략적 감동 설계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IQ는 115에서 125 사이로 추정됩니다. 그는 지능을 감성의 언어로 표현하는 타입입니다. 한양대 성악과에 입학할 만큼 음악적 기본기는 클래식으로 다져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영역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클래식적 테크닉과 대중 감성의 접점을 찾아내며 복합형 아티스트의 가능성을 증명해냈죠. 여기서 주목할 것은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을 넘어서는 전략성과 감성 응용력입니다. 그는 대중이 무엇에 반응하는지를 분석했고 자신의 클래식 베이스를 활용해 그 감정을 정밀하게 겨냥하는 스타일로 진화했습니다. 단순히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감동시킬 것인가를 설계하는 능력, 바로 그것이 김호중의 지능의 핵심입니다. 또한 다양한 예능과 인터뷰에서 보이는 그의 언행은 계산되지 않은 진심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공감과 거리감을 조율하는 고도의 정서적 통제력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감정을 조율하는 지능, 그리고 브랜드를 감성으로 조각하는 정밀한 전략가입니다. 김호중의 지능은 감성의 언어로 말하지만 그 안에는 이성의 설계가 숨어 있습니다. 위치섹스 장민호. 장민호는 단순한 트롯 미남이 아닙니다. 그는 변화와 적응을 자신의 무기로 만든 전형적인 다면형 지능인입니다. IQ는 120으로 방송에서 실측된 수치입니다. 하지만 그 수치를 넘어서는 건 그가 보여준 전환의 연속성입니다. 아이돌 그룹에서 트로트 가수로, 그 후에는 예능인, 배우, 그리고 MC까지 끊임없는 변화 속에서도 그는 한 번도 중심을 놓친 적이 없습니다. 이는 단순한 적응력이 아니라 상황을 읽고 자기 위치를 전략적으로 이동시키는 능력입니다. 공연예술 석사 출신이라는 학문적 기반도 그의 표현력과 기획력의 탄탄한 근거가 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있는 아티스트지만 카메라 밖에서는 절제된 감정과 균형 잡힌 화법으로 공감과 신뢰를 동시에 구축합니다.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도 그는 끊임없이 새로운 스타일을 탐색하고 대중성과 예술성의 접점을 찾아내는 전략적 크리에이터로 진화해 왔습니다. 장민호의 지능은 숫자로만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거는 흐름을 통제하는 기술, 그리고 자기 rebranding의 정교한 설계에 있습니다. 그가 6위에 오른 이유는 지금까지가 아니라 앞으로의 확장 가능성까지 내다본 결과입니다. 위치바, 태진아, 트로트 가수이자 사업가, 그리고 브랜드의 중심. 태진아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경영하는 뮤지션이라는 희소한 정체성을 가진 인물입니다. IQ는 110에서 120 사이로 추정되며 영문학을 전공한 학사 출신이지만 그의 진짜 지능은 비즈니스 전략과 생존 능력에서 빛을 발합니다. 1980, 90년대 트로트 전성기를 지나 수많은 변화의 파도 속에서도 그는 결코 뒤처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YMC 진아기획 같은 자신의 회사를 직접 설립하고 운영하며 브랜드 경영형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죠. 이는 단순한 인기나 감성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수익구조, 유통, 계약, 마케팅 등 복잡한 시장 논리를 직접 설계하고 관리해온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곡 옥경이, 사랑은 아무나 하나처럼 대중적인 노래 뒤에는 정확한 타깃 분석과 시장 감각을 반영한 프로듀싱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또한 후배 양성과 협업에도 적극적인 그는 단지 자신의 성공에 머물지 않고 트로트 산업 생태계를 고민하는 사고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태진아의 지능은 단순한 음악적 재능을 넘어 트로트를 산업으로 끌어올린 실전형 경영 지능의 집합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노래로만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미래를 그리는 설계자입니다. 위치사 영탁. 영탁은 단순한 끼 많은 예능인이 아닙니다. 그는 창작, 학문, 교육까지 아우른 지적 크리에이터의 결정체입니다. IQ는 방송 실측 121, 이는 상위 약 6%에 해당하는 수치로 그의 다층적인 커리어와 놀랍도록 일치합니다. 국민대학교에서 작곡으로 석사 과정을 마치고 직접 학생들을 가르쳤던 교수 출신, 이는 단순한 음악 활동이 아니라 이론과 실전, 교육까지 섭렵한 전문가라는 뜻입니다. 그의 대표곡 찐이야 역시 대중성과 음악적 구성력을 동시에 갖춘 작품. 이건 단순한 감각이 아닌 분석과 설계를 바탕으로 한 결과물입니다. 또한 그는 방송, 무대, 라디오 등 어떤 환경에서도 빠른 판단력과 구조적 사고를 보여주며 즉흥적 대화 속에서도 핵심을 놓치지 않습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그의 지능은 창의성과 전략성이 균형 잡힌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는 곡을 만들고 해석하고 전달하는 음악적 소통의 총체적 능력으로 연결됩니다. 그는 단지 노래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음악을 분석하고 설계하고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이 모든 이유로 영탁은 단연코 지적인 트로트 가수 중 최상위권에 위치합니다. 위치 3. 임영웅. 임영웅은 처음부터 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을 강하게 만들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IQ는 방송 실측 기준 105, 수치상으로는 평균 수준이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그의 응용력과 전략성입니다. 그는 실용음악을 전공했고 미스터트롯 우승 이후 단지 스타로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자작곡을 쓰고 자신의 브랜드를 관리하며 유튜브 광고 굿즈 투자 구조까지 아티스트를 넘어 하나의 기업처럼 성장해왔습니다. 이는 분명 단순한 예술 감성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 배경에는 명확한 시장 분석, 그리고 치밀한 전략적 사고가 존재합니다. 예능에선 감성적인 모습으로 울림을 주고 무대에선 철저히 짜인 구성으로 몰입을 유도합니다. 이처럼 그는 자신의 음악 이미지, 노출 방식까지 완전히 브랜드화한 트로트계의 모범 케이스입니다. 임영웅의 지능은 단편적인 IQ가 아닌 현실 적용형 지능입니다. 시대의 흐름을 읽고 그 흐름에 맞춰 자신을 최적화할 줄 아는 능력? 그렇기에 그는 언제나 현재에 머무르지 않고 앞을 향해 끊임없이 전진합니다. 임영웅은 스스로를 완성해가는 전략형 지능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위치 2 이찬원. 이찬원, 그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일까요? 아니요. 그는 지식의 깊이와 전략적 감각을 겸비한 트로트계의 새로운 지식형 인재입니다. IQ는 방송 실측 기준 129, 이는 상위 약 3%에 해당하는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경제금융학을 전공한 그는 통계적 사고, 논리적 분석에 능하며 이를 음악 활동에 그대로 녹여냅니다. 그의 대표 애칭 찬또 위키. 이 별명은 우연히 붙여진 것이 아닙니다. 방송에서 보여준 지식의 폭과 맥락을 읽는 능력이 이미 대중의 인식을 바꿔놓았기 때문이죠. 예능에서는 위트를, 뉴스형 콘텐츠에서는 해박함을, 노래에서는 정서적 몰입을 이끌어냅니다. 이찬원의 지능은 단지 시험 점수나 암기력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정보를 체계화하고 맥락화하는 힘, 그리고 이를 대중적으로 전달할 줄 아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자기 브랜드를 구축하고 유지하는 전략성. 그는 이미 찬스라는 팬덤 안에서 지식형 스타의 이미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 이찬원이 걷게 될 길은 트로트 가수를 넘어 콘텐츠 크리에이터이자 지식 기반 인플루언서로까지 확장될 것입니다.
IQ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한 건 그 IQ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이찬원은 그 활용의 모범적인 예입니다. 위직다멈 나훈아. 이 1위는 예상대로 트로트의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입니다. IQ는 130 이상으로 추정되며 이는 상위 2% 안에 드는 수준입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건 그 수치가 아닙니다. 그는 한국 대중음악의 흐름을 스스로 설계해온 인물입니다. 작사, 작곡, 편곡은 물론 기획과 무대 연출, 대중과의 소통까지 모두 한 사람의 전략 아래 움직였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완성형 예술 설계자입니다. 수많은 히트곡이 그의 손에서 나왔고 그 히트곡은 단지 인기 있는 노래가 아니라 시대의 정서와 언어를 관통하는 문화적 상징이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는 아티스트였고 무대 밖에서는 전략가였습니다. 어떤 정치적 메시지도 어떤 사회적 코드도 그의 무대에선 은유와 상징으로 승화됐습니다. 그는 시대의 흐름을 읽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그 흐름을 직접 창조해낸 사람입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그의 지능은 단순히 똑똑하다는 개념을 뛰어넘어 예술과 시대를 연결하는 지적 다리라 할 수 있습니다. IQ로만 판단할 수 없는 차원의 천재성, 그것이 바로 나훈아를 대한민국 트로트계 최고의 지적 완성체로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IQ와 전략, 창의성으로 본 트로트계의 진짜 브레인들을 만나봤습니다. 단순한 순위가 아니라 그들의 삶과 선택에서 묻어나는 지적 설계가 인상적이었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똑똑한 트로트 가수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laughs> 감사합니다.